메리 크리스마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 귀하고 복된 날, 우리 구주 나신 날에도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어, 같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잘 알다시피 무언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상대방에게 어떻게 할까요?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계속 언급하면서 말을 합니다. 어, 그렇게 하면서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데요. 요한도 그가 지금 말하고 있는 말들이 이 서신을 읽고 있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반복, 반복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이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은 처음에 어디 나오냐면 요한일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가운데 나오고요. 그리고 그 뒤에 삼 장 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번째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요한이 이렇게 세 번씩이나 강조하고 있는 내용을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은 바로 독생자를 보내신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이 강조하는 것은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준다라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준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이 참사랑이라는 것, 참사랑이라는 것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참사랑을 베풀어 주셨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고, 또 요한도 그 사랑에 대해서 오늘 계속해서 언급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마땅히 우리 형제 자매를 사랑할 수밖에 없고 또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요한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해 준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한 오늘 성탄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요. 성탄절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눈으로 확인, 확증시켜 주시는 그런 날이기도 하면서, 그리고 또 뭘까요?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다라는 것을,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눈으로 보여주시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기 원하는 사람은 무엇보다 먼저 사랑하며 사는 일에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첫 번째로 사랑을 받은 사람은 받은 사랑을 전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말하면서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성도들에게 있어 신앙이 무엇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한이 말하는 신앙은 이렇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이라고 요한일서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에게 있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구원받았다는 말을 구원받았다는 말을 뜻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과 교통하며 살고 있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고 있다라는, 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요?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다라는 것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리고 이미 준 권고의 말을 반복함으로써 성도들에게 그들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음을 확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이 그들의 삶 가운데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가르쳐주고자 했습니다. 그냥 너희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그 삶 가운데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그 삶이 무엇인지 그 의미조차도 알려주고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말하는 것을 잘 들어보시고 제가 지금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지 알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성령님께서 함께하고 있는 확인, 함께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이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우리가 이미 배웠지만 그 뜻을 알지 못할 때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쉽게 말해서 예배를 통하여, 그리고 말씀 묵상을 통하여, 그리고 개인적인 기도를 통하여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있는지, 말씀이 깨달아지고 있는지, 그리고 나의 개인적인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그리고 다른 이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있는지 보면 내가 지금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 아닌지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말씀 안에서 듣고 깨닫고 행동하는 것, 이 모든 것들, 그리고 기도하는 것, 기도하는 것까지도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누구의 도우심을 받아야 된다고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나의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 아닌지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있는지 아닌지 이것을 먼저 우리가 본다라면 분명하게 내 지금 현재 신앙의 상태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지 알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사도들을 통하여 전해진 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도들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구주로 보내주셨음을 증거했고 또한 하나님께서 아들을 믿는 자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을 시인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 안에 그리고 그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실생활 가운데서 어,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자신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이 복음을 나의 입술로 고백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시인하는 겁니다. 전하는 겁니다. 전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면 또 그 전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 시인하고 그리고 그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다라면 어떻게 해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우리는 사랑 안에 거하게 된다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들의 원천은 바로 사랑인데요. 그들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할 이유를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위로를 받기도 하며 또한 쉼을 얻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받은 사랑을 우리가 사는 동안 먼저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 거하지 않는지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기, 기준은 무엇이냐면 내가 다른 사람을 보고도 나보다 어려운 사람을 보고도 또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고 있는지 아니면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있는지 그것만 보더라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만 보더라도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신 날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받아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셨고 그리고 우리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의 이 땅에서의 삶은 사랑하는 삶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삶을 살고 계신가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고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로 안다면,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았다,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느꼈다라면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떠한 삶을 살고 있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계속 읽고 묵상하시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깨닫는 은혜가 있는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